근데 제가 그래서 좀 저희 집 고양이가 평소에 좀 통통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 동물병원 가서 검진을 받아보니까 비만 판정을 받았더라고요.
비만.
6kg 정도를 더 나간다고.
네.
근데 식탐이 너무 강한 것 같은데 어떻게 이 고양이 살 좀 뺄 방법 없을까요, 혹시?
6kg? 아, 이거, 아, 갑자기 내 사진 생각났어. 아, 이게, <laughs> 찌는 건 진짜 쉬워요.
예.
맞아요.
찌는 건 쉬운데, 빼기가 정말 어려운 게 살이거든요.
예.
맞아요.
아, 그렇습니다.
네.
정말 여기 정말 다양한 <laughs> 질문들이 많네요.
그러니까 그만큼 그 동물과 함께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거예요.
되게 좀 드문 케이스인 게 고양이는 보통 살이 찌는 건 많은데 식탐이 많아서 살찌는 애들이 아니라 원래 좀 그렇거든요.
그러니까 야, 이거 음,
하여튼 식탐이 강하다니까 참 드문 고양이인 것 같긴 한데요.
음, 네,
이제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에도 왕도는 없습니다.
예, 예.
이제 적게 먹이시고 많이 운동을 시키셔야 되는데요. <laughs> 일단은
어머, 명쾌하다. 어머, 명쾌해. 시원해. 이게 솔직한 답변이죠, 뭐.
아, 그럼요.
캣타워는 어떤 거 갖고 계세요?
캣타워가 없어요.
고양이.
음,
아, 그러세요? 그러면
그래서 더 그럴 수도 있어.
예.
일단 놀이 환경을 풍부하게 해주셔야 돼요. 예, 환경적인 요소를 좀 바꿔보시는데요.
음, 네.
캣타워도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걸 해주시고 한 2, 30분 정도 스트레스도 푸실 겸 고양이랑 놀아주시는데 좋아하시는 건 뭔지 다 아시잖아요.
음.
이렇게 포인터라던가
네, 그렇죠, 그렇죠.
맞아.
장난감 이런 걸로 좀 신나게 놀아주시고요.